어느덧 달력의 마지막 장이 넘어가고 거리에는 연말 분위기가 물씬 풍깁니다. 요즘 송년회다 가족 모임이다 해서 저녁 약속 정말 많으시죠? 오랜만에 만나는 반가운 얼굴들과 함께하는 자리 메뉴는 주로 뭘로 정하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일 년 동안 고생했으니 오늘은 좀 특별하고 맛있는 거 먹자 라며 평소에는 잘 먹지 못했던 별미들을 찾으실 겁니다. 싱싱한 회의 한 접시에 소주 한 잔 곁들이거나 입맛을 돋우는 짭조름한 간장게장, 아니면 스태미나 충전을 위한 장어구이 같은 것들 말이죠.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돌고 기분이 좋아지는 이 음식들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가족들과 동료들과 가장 행복하게 웃으며 즐기는 이 식탁 위에 의사들은 차마 선뜻 젓가락을 대지 못하는, 아니 속으로는 경악을 금치 못하는 위험천만한 음식들이 숨어 있다면 믿어지시나요? 우리가 신선하다, 건강식이다, 자연산이다 라고 믿고 사랑하는 가족들의 입에 넣어주는 그 음식들이 실은 내 몸속 장기를 뚫고 혈관을 타고 올라와 심지어 뇌까지 파고드는 기생충들의 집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분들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특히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에서 말씀드릴 대망의 일 위 음식은 잘못 섭취할 경우 뇌수막염을 일으켜 평생 씻을 수 없는 뇌신경 후유증을 남길 수도 있어 저 같은 신경과 의사들은 정말이지 공포스러워하는 음식입니다. 즐거운 연말 회식 자리가 악몽으로 변하지 않으려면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을 꼭 귀담아 들으셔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흔히 접하지만 기생충 감염 위험이 매우 높은 일곱 가지 식품을 낱낱이 파헤쳐 드리고 도대체 어떻게 먹어야 안전한지 그 확실한 방법까지 아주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뇌와 신경을 지키기 위해 누구나 알기 쉬운 의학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십 년차 신경과 전문의 이수정입니다. 보통 기생충이라고 하면 배가 살살 아픈 거니까 내과나 아이들이 흙장난하다 걸리는 거니 소아과를 먼저 떠올리시는데 왜 신경과 의사가 나와서 뜬금없이 기생충 이야기를 하나 의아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기생충은 단순히 뱃속에서 영양분만 뺏어 먹는 게 아닙니다. 이 녀석들은 우리 몸속을 자유자재로 돌아다닐 수 있거든요. 혈관을 타고 간으로 폐로 이동하는 건 예사고 척수를 타고 중추신경계까지 침투해서 뇌에 치명적인 손상을 입히기도 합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보다 보면 참 안타까운 순간들이 있습니다. 평소에 건강하시던 분이 어느 날 갑자기 원인을 알 수 없는 심한 두통이 생겼다거나 난생 처음 발작을 일으켜서 응급실에 실려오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환자분이나 가족분들은 혹시 뇌졸중이나 뇌종양 아닐까요? 하며 사색이 되어 걱정하십니다. 그런데 정밀 검사를 해보면 뇌혈관은 깨끗한데 뇌 곳곳에 하얗게 석회화된 작은 점들이 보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아주 오래전에 우리 몸에 들어온 기생충이 뇌까지 올라가서 활동하다가 죽으면서 딱딱하게 굳어버린 흔적들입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여쭤봅니다. 혹시 예전에 덜 익은 돼지고기나 야생동물을 즐겨 드신 적 있으세요? 혹은 민물고기, 회를 좋아하시나요? 그러면 열의 아홉은 어, 제가 그런 걸 참 좋아하는데 그게 문제였나요? 하시며 망연자실해 하십니다. 당장 오늘 먹어서 내일 아픈 게 아니라 오 년 전, 십 년 전에 맛있게 먹었던 그 한 점이 시한폭탄처럼 숨어 있다가 뒤늦게 문제를 일으키는 거죠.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여러분의 식탁에서 아주 사소한 실수로 시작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의학 용어는 다 빼고 옆집 의사 언니가 이야기하듯 아주 편안하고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본격적으로 어떤 음식들이 위험한지 순위별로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이 기생충에 대해 가지고 계신 아주 위험한 착각, 설마 내가 걸리겠어? 라는 방심을 만드는 세 가지 오해를 먼저 확실하게 바로잡고 넘어가야겠습니다. 이 오해 때문에 많은 분들이 무방비 상태로 기생충을 섭취하시거든요. 회식 자리에서 흔히 듣는 말들이라 더 주의하셔야 해요. 첫 번째 착각은 바로 소주랑 같이 먹으면 소독된다는 믿음입니다. 회식할 때 부장님이 꼭 그러시죠. 야, 날거 먹을 때는 독한 술을 마셔줘야 뱃속이 싹 소독되는 거야. 알코올 도수가 몇 도인데 기생충이 살겠어 라고요. 여러분 죄송하지만 이거 정말 큰일 날 소리입니다. 우리가 마시는 술 정도의 알코올 도수 높아봤자 이십 도 안팎이죠. 이 정도로는 기생충 털끝 하나 못 건드립니다. 실제로 연구실에서 기생충을 소주 원액에 담가놓는 실험을 해봤는데요. 녀석들은 끄떡없이 살아서 며칠을 꿈틀거립니다. 오히려 기생충 입장에서는 알코올 샤워를 하고 기분이 좋아져서 여러분의 위장벽을 더 활발하게 뚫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 술은 그저 술일 뿐 절대 소독제가 될 수 없다는 점 명심하세요. 만약 술로 기생충이 죽을 정도면 여러분 위장 점막이 먼저 타버려서 응급실에 실려 가셨을 겁니다. 두 번째 착각은 식초나 와사비 마늘 잔뜩 먹으면 죽는다는 생각입니다. 회 드실 때 초장에 듬뿍 찍거나 코가 뻥 뚫리는 와사비 간장에 푹 담가 먹으면 왠지 살균되는 느낌이 들지만 이건 역시 의학적으로는 효과가 없습니다. 고래회충, 즉 의학 용어로 아니사키스라고 불리는 녀석들은 생명력이 얼마나 질긴지 식초 원화액에 담가놔도 며칠을 버팁니다. 우리가 먹는 양념 정도의 산도로는 어림도 없어요. 마늘이나 고추의 매운맛도 마찬가지입니다.
양념은 그저 맛을 돋우는 역할만 할 뿐 기생충을 죽이는 구충제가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나는 매운 거 많이 먹어서 괜찮아 하시는 분들 계신데 안타깝게도 기생충은 매운맛을 못 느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착각은 냉동실에 얼렸으니까 괜찮다는 생각입니다. 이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기생충이 추위에 약한 건 맞아요. 하지만 여러분 댁에 있는 가정용 냉동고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루에도 몇 번씩 문을 여닫아서 아이스크림도 녹았다 얼었다 하죠. 온도가 일정하게 영하 이십 도 밑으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기생충이 완전히 박멸되려면 영하 이십 도 이하에서 이십사 시간 이상 꽁꽁 얼리거나 산업용 급속 냉동기로 영하 삼십오 도 이하로 얼려야 합니다. 가정용 냉동고의 성능을 너무 맹신하고 얼렸으니 안전해 라고 안심하고 날것을 드시면 안 됩니다. 자, 이 세 가지 착각을 확실히 버리셨다면 이제 의사들이 기겁하는 기생충 위험 음식들을 칠 위부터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대망의 칠 위는 바로 봄철 입맛을 돋우는 향긋한 야생 수생식물입니다. 대표적으로 돌미나리나 물냉이 같은 것들이 있죠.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아니 선생님, 기생충은 고기나 생선에만 있는 거 아닌가요? 풀에도 기생충이 있다고요 하며 깜짝 놀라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네, 채소에도 분명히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마트에서 사 먹는 깨끗한 물에서 수경 재배하거나 비닐하우스에서 키운 미나리는 안전합니다. 농약 검사도 다 거치고 위생적으로 관리되니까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위험한 경우는 바로 교외로 나들이 갔을 때입니다. 날씨 좋은 주말에 등산이나 캠핑 많이 가시죠? 산 맑고 물 맑은 가을가를 걷다 보면 물가에 파릇파릇하게 자라난 자연산 미나리나 물냉이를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들 와, 이거 완전 자연산이네, 약치지도 않고 얼마나 몸에 좋겠어 하시면서 그 자리에서 뜯어다가 씻지도 않고 혹은 가을물에 대충 헹궈서 삼겹살 구워 드실 때 쌈 싸 드십니다. 향도 진하고 맛도 기가 막히죠. 하지만 여러분, 바로 그 순간이 기생충이 우리 몸속으로 고속도로를 타고 들어오는 순간입니다. 왜 위험할까요? 이런 식물들이 자라는 물가를 한번 잘 살펴보세요. 물속에 다슬기나 우렁이 소라 같은 작은 고둥들이 살고 있죠. 바로 이 녀석들이 기생충의 중간 숙주입니다. 간질이라고 부르는 기생충이 있는데 이 녀석들의 유충이 고둥 몸에서 나와서 물 위를 둥둥 떠다니다가 물가에 있는 미나리나 물냉이 줄기에 딱 달라붙습니다. 눈으로는 절대 안 보여요. 그냥 풀줄기처럼 보이죠. 이걸 익히지 않고 생으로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위장 속으로 들어온 기생충은 소장벽을 뚫고 나와서 본능적으로 자신이 살기 좋은 곳을 찾아 이동합니다. 그곳이 바로 간입니다. 간으로 들어간 기생충은 담즙이 흐르는 길인 담관의 자리를 잡고 알을 낳고 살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별 증상이 없다가 시간이 지나면 소화가 안 되고 배가 더부룩해집니다. 그러다 담관이 막히면 담즙이 배출되지 못해 눈과 얼굴이 노랗게 변하는 황달이 오고 오른쪽 윗배가 콕콕 쑤시는 통증이 생기며 간이 퉁퉁 붓고 열이 납니다. 환자분들은 어, 나 술도 별로 안 마시는데 왜 간이 나빠졌지? 하고 병원에 오시는데 검사해보면 기생충 때문인 경우가 꽤 있습니다. 몸에 좋으라고 먹은 자연산 채소가 내 간을 망가뜨리는 독이 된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야생에서 채취한 미나리나 수생식물은 절대 내버생으로 드시지 마세요. 식초물에 담가놔도 소용없습니다. 무조건 펄펄 끓는 물에 데쳐서 드셔야 합니다. 뜨거운 물에 들어가는 순간 이 기생충들은 단백질이 변성되어 즉사합니다. 나물로 무쳐 드시거나 매운탕에 넣어서 푹 익혀 드시면 향긋한 맛은 그대로 즐기면서 기생충 걱정은 싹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자연산은 생으로 먹어야 제맛이라는 고정관념, 이 식물들에게만큼은 꼭 버려주셔야 합니다. 이어지는 육 위는 입안에서 톡톡 터지는 식감이 일품인 생선알, 바로 어란입니다. 따뜻한 쌀밥 위에 빨갛게 양념된 명란젓 한 점 올려 먹으면 다른 반찬이 필요 없는 밥도둑이죠. 또 초밥집에서 군 한 마리로 나오는 연어알이나 날치알도 참 별미고요. 저도 입맛 없을 때 물 말아서 젓갈이랑 먹는 거 참 좋아하는데요. 하지만 신경과 의사로서 이 생선알을 볼 때마다 한편으로는 긴장하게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생선알은 어미 생선의 뱃속에 들어있던 거죠. 만약 그 어미 생선이 기생충에 감염되어 있었다면 그 뱃속에 있는 알도 백 퍼센트 안전지대는 아닙니다. 특히 고래회충, 즉 의학용어로 아니사키스 같은 기생충들은 생선 내장 주변에 아주 많이 서식하는데 알을 감싸고 있는 얇은 막 틈새나 알 주머니 표면에 기생충, 유충이 들러붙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탕이나 알찜처럼 펄펄 끓여서 먹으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기생충도 다 익어서 그냥 영양분 덩어리가 되니까요. 문제는 우리가 생선알을 생으로 먹을 때입니다. 젓갈이나 덮밥 초밥처럼 말이죠. 젓갈은 소금에 절이니까 괜찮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꼭 계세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기생충은 소금기에도 꽤 강합니다. 일반적인 젓갈의 염도만으로는 기생충을 완벽하게 죽이기 어렵습니다. 실제로 예전에 집에서 직접 명태를 사다가 알을 꺼내서 명란젓을 담가 드시고 복통을 호소하며 오신 환자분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맛있는 명란젓과 연어알 평생 끊어야 할까요? 다행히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어떻게 만들었느냐, 즉 가공 과정입니다. 우리가 대형 마트나 백화점에서 사먹는 브랜드 젓갈 제품들은 대부분 안전합니다. 왜냐하면 식품위생법상 기생충 감염 우려가 있는 수산물 가공품은 반드시 급속 냉동 처리를 거치도록 권장하고 관리하기 때문입니다. 영하 이십 도 이하에서 이십사 시간 이상 혹은 산업용 냉동고에서 영하 삼십오 도로 꽝꽝 얼려버리면 아무리 독한 기생충이라도 살아남지 못합니다. 이렇게 냉동으로 죽인 뒤에 해동해서 양념하고 포장해서 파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팁은 이겁니다.
어란을 드실 때는 가급적이면 위생관리 시스템이 확실한 대기업 제품이나 인증받은 제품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시골 장터에서 할머니가 갓 잡은 생선배 갈라서 바로 담근 젓갈이 진짜지 하면서 출처가 불분명한 젓갈을 선호하시는 분들 계신데 맛은 있을지 몰라도 기생충 안전면에서는 영 점입니다. 냉동 처리가 안 됐을 확률이 매우 높거든요. 특히 면역력이 약하신 분이나 임산부 어린아이는 생어란을 드실 때 꼭 냉동 처리 여부를 확인하거나 마음 편하게 익혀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맛있는 젓갈 알고 먹으면 약이 되지만 모르고 먹으면 병이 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제 오 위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 음식은 연말 회식 메뉴로 남자분들이 특히 열광하시는 최고의 보양식, 바로 민물장어와 민물고기입니다. 스태미나에 좋다면서 장어 꼬리 서로 드시려고 눈치 싸움 하시고 그러시죠. 그런데 진정한 미식가를 자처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장어는 너무 바싹 익히면 퍽퍽해서 맛이 없다. 소고기처럼 살짝 핏기가 돌게 굽거나 타다키 스타일로 먹어야 육질이 부드럽고 진짜 맛을 느낄 수 있다. 혹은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강가에서 갓 잡은 쏘가리나 붕어로 회를 떠서 드시기도 하고요. 여러분, 제가 의사로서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민물에서 나는 생선은 절대 네버 회로 드시거나 설익혀 드시면 안 됩니다. 보양하려다 응급실 갑니다. 왜냐하면 민물고기에는 바다 물고기보다 훨씬 독하고 무서운 기생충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악구충이라는 녀석입니다. 이름부터가 좀 살벌하죠. 이 기생충은 덩치도 꽤 커서 육안으로도 보일 정도인데 가장 끔찍한 특징은 우리 몸속에서 가만히 있지 않고 끊임없이 이동한다는 점입니다. 보통 기생충은 장 속에 얌전히 붙어 있는데 이 악구충은 장벽을 뚫고 나와서 근육, 피부, 심지어 폐나 눈까지 뚫고 돌아다닙니다. 제가 예전에 뵈었던 환자분은 등과 옆구리가 미치도록 아파서 오셨는데 통증이 참 희한했습니다. 어제는 배가 끊어질 듯이 아팠는데 오늘은 등이 아프고 지금은 또 어깨 쪽이 쑤셔요. 통증이 도망다니는 것 같아요. 라고 하셨어요. 검사를 해보니 피부 밑으로 뭔가 지렁이 같은 게 볼록하게 튀어나와서 꿈틀거리는 게 보일 정도였습니다. 네, 악구충이 피부 밑을 기어다니고 있었던 거죠. 환자분께 여쭤보니 몇 달 전에 친구분들과 민물낚시 가서 잡은 물고기를 회로 드셨다고 하시더군요. 그 한 점의 회가 몸속을 헤집고 다니는 끔찍한 고통으로 돌아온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민물장어 드실 때는 이거 너무 타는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겉면이 노릇노릇하고 바삭해질 때까지 속살까지 완벽하게 익혀 드셔야 합니다. 완전히 익히면 악구충도 그냥 단백질일 뿐입니다. 안심하고 보양식으로 즐기실 수 있어요. 제발 민물 생선만큼은 덜 익혀 먹는 것을 피해주세요. 다음으로 사 위는 바로 우리 한국인의 소울푸드 돼지고기와 야생 육류입니다. 요즘 캠핑이나 글램핑이 유행하면서 야외에서 바비큐 파티 많이 하시죠. 그리고 어디선가 요즘 돼지고기는 기생충 없어서 소고기처럼 덜 익혀 먹어도 된다 라는 이야기를 듣고 육즙을 즐기겠다며 핑크빛이 도는 스테이크 스타일로 드시는 분들이 꽤 많아졌습니다. 네, 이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정확한 팩트를 알려드릴게요. 확실히 요즘 마트나 정육점에서 파는 우리 한돈 그리고 정식 수입된 돼지고기는 안전한 편입니다. 예전에는 돼지에게 사람 똥이나 음식물 쓰레기를 먹여서 키웠기 때문에 기생충 감염이 많았지만 지금은 위생적인 축사에서 전용 사료를 먹여 키우거든요. 그래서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로는 시판 돼지고기에서 기생충이 거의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당에서 드시는 삼겹살을 실수로 살짝 덜 익혀 드셨다고 해서 너무 공포에 떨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예외가 있다는 겁니다. 바로 야생 멧돼지, 나 시골에서 그냥 풀어놓고 아무거나 먹여 키운 돼지 혹은 검역 과정이 불확실한 수입산 고기들입니다. 특히 등산 동호회나 시골 모임에서 이게 바로 사냥해온 귀한 멧돼지 고기야 라며 숯불에 구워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신경과 의사인 저는 이럴 때가 가장 무섭습니다. 야생 멧돼지는 산속에서 쥐나 뱀 같은 걸 잡아먹기 때문에 기생충 덩어리일 확률이 매우 높거든요. 여기에는 선모충이나 유구조충 의학 용어로 갈고리촌충이라고 하는 기생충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선모충에 감염되면 온몸의 근육이 찢어질 듯이 아프고 눈이 퉁퉁 붓고 고열이 납니다. 감기 몸살인 줄 알고 약 먹다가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저 같은 신경과 의사들이 진짜 두려워하는 건 바로 유구조충, 즉 갈고리촌충입니다. 이 기생충의 알이나 유충을 섭취하면 혈관을 타고 뇌로 올라가서 뇌낭미충증이라는 병을 일으킵니다. 뇌 속에 들어간 유충기. 집을 짓고 살다가 죽으면서 석회화되어 딱딱한 돌처럼 변하는데요. 이게 뇌세포를 자극해서 멀쩡하던 사람이 갑자기 뇌전증, 즉 간질 발작을 일으키며 쓰러지게 만듭니다. 뇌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뇌 여기저기에 하얀 점들이 곰팡이 핀 것처럼 박혀있는 모습이 보이죠. 환자분들은 내가 돼지고기 좀 덜 익혀 먹었다고 뇌에 구멍이 뚫린다고요 라며 믿지 못하십니다. 하지만 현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마트에서 사온 고기는 적당히 노릇하게 익혀 드시면 되지만 출처를 알 수 없는 고기, 특히 야생 멧돼지 고기나 해외여행 가서 드시는 현지 돼지고기, 요리는 무조건 바싹 익혀 드셔야 합니다. 핏기가 완전히 사라지고 고기 속 색깔이 회색으로 변할 때까지 바싹 익혀 드셔야 여러분의 뇌를 지킬 수 있습니다.
맛 조금 더 즐기겠다고 뇌 건강을 걸고 도박하지 마세요. 자, 드디어 상위권으로 진입합니다. 위험한 음식 삼 위는 한국인이 사랑하는 국민 안주 바로 생선회입니다. 연말 모임 메뉴로 횟집 예약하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횟집 가서 주문할 때 보통 어떻게 하시나요? 사장님, 여기 양식 말고 자연산으로 주세요. 비싼 게 좋은 거잖아요. 하시죠. 맛이나 식감은 거친 파도를 헤치고 다닌 자연산이 더 쫄깃하고 좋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기생충 안전도 면에서 본다면 아이러니하게도 비싼 자연산보다 저렴한 양식이 훨씬 안전합니다. 왜 그럴까요? 양식 광거나 우럭은 사람이 관리하는 수조에서 깨끗한 사료만 먹고 자랍니다. 기생충에 노출될 일이 거의 없죠. 반면에 넓은 바다를 누비는 자연산 물고기는 먹이 사슬의 상위에 있습니다. 새우도 잡아먹고 작은 물고기도 잡아먹으면서 뱃속에 기생충을 차곡차곡 쌓게 됩니다. 이때 감염되는 가장 대표적인 기생충이 바로 여러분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고래회충, 의학 용어로는 아니사키스라고 부르는 녀석입니다. 이 고래회충은 생명력이 정말 끈질깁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소주, 식초, 와사비, 매운 양념으로 절대 죽지 않습니다. 회를 드시고 나서 서너 시간 뒤 혹은 그날 새벽에 갑자기 배를 칼로 찌르는 것처럼 쥐어짜는 듯한 극심한 복통이 오고 구토를 하신다면 십중팔구 이 녀석 때문입니다. 응급실에 실려오시는 환자분들은 선생님 저 위경련인가 봐요. 배가 찢어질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데 내시경을 넣어보면 하얗고 실 같은 기생충이 위장벽을 뚫고 들어가려고 머리를 쿵쿵 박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 통증이 얼마나 심한지 진통제를 맞아도 잘 듣지 않아요. 더 무서운 건 구충제 약을 먹어도 이 녀석들은 잘 죽지 않는다는 겁니다. 결국 내시경으로 의사가 직접 한 마리씩 집게로 집어서 꺼내야만 상황이 종료됩니다. 그렇다면 회를 안전하게 즐기는 방법은 없을까요? 자연산 회를 드실 때는 횟집 주방장님의 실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고래회충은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회를 얇게 썰면서 밝은 조명 아래서 기생충을 확인하고 제거해야 합니다. 두툼하게 썬 회는 그 속에 기생충이 숨어 있을 수 있어 위험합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은 냉동입니다. 영하 이십 도 이하에서 이십사 시간 이상 꽁꽁 얼린 냉동 참치나 냉동 횟감은 기생충이 이미 다 죽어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안전합니다. 또 집에서 드실 때는 평소보다 훨씬 더 꼭꼭 씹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기생충의 몸통을 끊어버리면 위벽을 뚫지 못하니까요. 하지만 제일 좋은 건 배가 너무 아프면 참지 말고 바로 병원으로 달려가시는 겁니다. 이제 이 위입니다. 대한민국 밥도둑의 대명사, 바로 게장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모든 게장이 위험한 게 아닙니다. 바다에서 잡은 꽃게나 대게는 비교적 안전합니다. 제가 경고하는 건 바로 민물게, 즉 참게와 민물 가재입니다. 옛날 시골에서 할머니가 가을가에서 잡은 참게로 간장게장 담가주시거나 계곡 놀러가서 가재 잡아 구워 드신 추억 있으신 분들 계시죠?
이게 추억이 아니라 악몽이 될 수 있습니다. 민물 갑각류에는 폐흡충이라는 아주 독한 기생충이 우글거립니다. 이름 그대로 우리 폐에 구멍을 내고 집을 짓는 녀석들이에요. 감염되면 처음에는 감기처럼 기침이 나다가 나중에는 멈추지 않는 마른 기침이 계속되고 가래를 뱉으면 소의 냄새가 나는 피가 섞여 나옵니다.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폐에 뭔가 희끄무레한 게 보여서 많은 분들이 결핵이나 폐암인 줄 알고 대학병원까지 오십니다. 검사해보면 폐흡충인 경우가 꽤 많죠. 그리고 저는 신경과 의사잖아요. 제가 이 녀석을 이 위로 뽑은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이 폐흡충이라는 놈은 폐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길을 잃고 혈관을 잘못하면 척수를 타고 뇌까지 올라갑니다. 이를 뇌폐흡충증이라고 하는데요. 뇌 속에 들어간 기생충이 뇌 조직을 파괴하면서 심각한 두통, 시력 저하, 심지어 반신마비나 뇌전증 발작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게장 한번 잘못 먹었다가 뇌가 망가진다니 말도 안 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의학 교과서에도 나오는 엄연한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장에 며칠을 절였는데 짜서 죽지 않았을까요? 라고 물으십니다. 안타깝게도 폐흡충은 간장의 염분 속에서도 끈질기게 살아남습니다. 민물게장은 살아있는 기생충을 짭짤하게 양념해서 드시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 여러분, 민물게, 즉 참게와 민물가재는 무조건 절대적으로 탕이나 튀김으로 푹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열을 가하면 기생충은 백 퍼센트 죽습니다. 간장게장이 너무 드시고 싶으면 꼭 안전한 바다, 꽃게로 만든 걸 드세요. 민물 재료는 날것 금지. 이 원칙만 지키셔도 폐와 뇌를 지킬 수 있습니다. 자, 드디어 대망의 일 위입니다. 이 음식은 신경과 의사인 제가 가장 두려워하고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입에도 대지 않는 음식입니다. 바로 비 온 뒤 길가에서 흔히 보이는 야생 달팽이와 강가에 사는 완구렁이 같은 민물 고둥류입니다. 어, 선생님, 프랑스 요리 중에 달팽이 요리인 에스카르고는 고급 요리 아닌가요? 라고 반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식용 목적으로 깨끗한 환경에서 양식한 달팽이는 안전합니다. 제가 경고하는 건 바로 야생입니다. 비가 오면 풀숲이나 텃밭에 달팽이들이 기어 나오죠. 혹은 캠핑 가서 맑은 물에 사는 우렁이를 재미삼아 잡기도 하고요. 이걸 몸에 좋은 자연산 보양식이다 라며 대충 씻어서 날로 드시거나 끓는 물에 살짝만 데쳐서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건 정말 목숨을 건 위험한 행동입니다. 여기에는 광동주혈선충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무시무시한 뇌 기생충이 살고 있습니다. 원래 이 기생충은 쥐의 폐 동맥 속에 사는데 쥐의 배설물을 통해 알이 나오고 그 알을 달팽이나 우렁이가 먹으면서 감염됩니다. 그런데 사람이 이 감염된 달팽이를 덜 익혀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몸에 들어온 유충은 위벽을 뚫고 혈관을 타는데 특이하게도 이 녀석들은 척수를 타고 뇌로 올라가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뇌를 감싸고 있는 막에 염증을 일으키는 호상후 뇌수막염을 유발합니다. 이 기생충이 뇌에 침투하면 증상이 매우 심각하게 나타납니다. 진통제를 아무리 써도 듣지 않을 정도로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프고 목이 뻣뻣해서 고개를 숙이지도 못하게 됩니다. 그러다 피부 감각이 이상해지거나 저릿저릿한 느낌이 들고 급기야 다리에 마비가 오거나 의식이 흐려져 혼수 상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치료를 받아 목숨을 건지더라도 심각한 뇌 손상으로 인해 평생 신경학적 후유증을 안고 살아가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주의하셔야 할 대상은 아이들입니다. 호기심 많은 아이들이 화단이나 흙밭에서 놀다가 달팽이를 맨손으로 만지고 그 손을 씻지 않고 입에 넣거나 실수로 삼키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각별히 신경 써 주셔야 합니다. 야생에서 잡은 달팽이나 우렁이는 맨손으로 만지지도 마세요. 만약 꼭 드셔야 한다면 껍질째 끓는 물에 오랫동안 푹 삶아서 완전히 아주 완전히 익혀야 합니다. 일 위로 꼽은 이유 이제 아시겠죠? 뇌를 공격하는 기생충은 약도 잘 듣지 않고 뇌라는 장기의 특성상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렇게 일 위부터 칠 위까지 기생충 감염 위험이 높은 식품들을 쭉 알아봤는데요. 듣고 나니 아이고 무서워서 세상에 먹을 게 하나도 없네 싶으신가요? 제 의도는 여러분께 공포심을 주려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제대로 알고 먹으면 안전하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오늘 말씀드린 이 가지 음식의 공통점을 발견하셨나요? 네, 바로 자연산 민물 그리고 날것, 즉 생식입니다. 기생충 예방 복잡하게 생각하실 것 없습니다. 딱 두 가지 원칙만 기억하세요. 첫째, 강이나 호수, 가을 같은 민물에서 나는 건 무조건 펄펄 끓여서 푹 익혀 먹는다. 미나리든 물고기든 게든 달팽이든 예외는 없습니다. 불에 익히면 기생충은 백 퍼센트 죽습니다. 둘째, 바다 생선회를 드실 때는 내장이 살에 닿지 않게 위생적으로 손질하고 가급적 급속 냉동 처리된 것을 먹는다. 특히 면역력이 약하신 분들은 여름철에는 날것 섭취를 조금만 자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원칙만 지키시면 기생충 걱정 없이 맛있는 음식 건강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일곱 가지 위험한 음식을 모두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음식이 가장 충격적이셨나요? 혹은 나는 앞으로 이것만큼은 절대 날로 안 먹겠다 하고 다짐하신 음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일 위 달팽이인가요? 아니면 이 위 민물 게장인가요? 여러분의 결심을 적는 것만으로도 예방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다른 분들의 생각도 궁금하네요. 마지막으로 노파심에 꼭 당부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여러분께 질병 예방을 위한 올바른 건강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제작된 교육용 콘텐츠입니다. 만약 지금 원인을 알 수 없는 통증이 있거나 몸에 이상이 느껴지신다면 영상 내용만 보고 자가 진단하지 마시고 반드시 가까운 병원을 찾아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건강에 있어서는 전문가의 확인이 가장 안전한 길이니까요. 우리가 먹는 것이 곧 우리 몸이 되고 우리 뇌가 됩니다. 연말연시 소중한 가족들과 함께하는 식사 자리에서 한 번의 부주의로 뇌와 장기가 고통받지 않도록 오늘 말씀드린 내용 꼭 기억해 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식탁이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그리고 여러분의 뇌가 평생 맑고 건강하기를 십 년차 신경과 전문의 이수정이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뇌와 신경 건강을 지키는 유익하고 쉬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